네, 안녕하세요. 코인기자 코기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시빅이 되겠고요. 녹화하고 있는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시점과 제가 녹화하는 시점이 다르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빠르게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같이 분석해볼 종목 시빅 현재 백칠십오 원에 가격 형성되어 있고요. 시빅 토큰 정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시빅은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신원 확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보안과 저렴한 수수료를 무기로 많은 기업과 기술 협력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 시빅의 플랫폼으로 신원 확인 서비스를 이용하면 이용할 때마다 수수료로 시빅코인을 지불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거대 기업과 협력 소식이 주된 상승 요인으로 작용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아셔야 하고요. 그러면서 다가오는 이십육 일에 시빅의 중요 발표를 앞두고 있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보시면 시빅의 공식 트위터고요. 우리의 다음 단계가 거의 다 왔다. 삼월 이십육일 뭐 기대해라 이런 말을 하면서 큰 업데이트가 있다는 걸 암시하고 있습니다. 시빅 투자하신 분들 이 날짜 삼월 이십육일 기억해 두시면 좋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럼 설명은 이걸로 마치고 차트 전체 화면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건 시빅의 한 시간봉 차트고요. 크게 추세 살피면 시빅 비트코인 일억 찍었을 때 따라서 고점 보여줬고요. 그 이후로 쭉 하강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강이 나왔을 때 움직임을 보시면 반등이 나와줄 듯 하다가 다시 하강하는 모습이 나오죠. 이 반등이 나와줄 듯 말 듯한 움직임 따라가다가 손실 보는 투자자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비트 하락이 나오면서 생기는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선물 투자를 하시면서 공매도 숏 포지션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면 조금 장기적인 관점으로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 예를 들어 에이아이나 웹 스토리지 관련 종목들을 살피면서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시드를 최대한 방어하면서 반등을 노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시빅코인 현재 포지션 지지를 받쳐줄 구간을 찾아가고 있고요. 비트의 불안한 움직임이 지속되면서 현재 포지션에서 지지 구간을 찾는 것보단 조금 더 아랫 구간에서 확실한 지지 라인을 형성할 거고요. 아랫 구간에서 지지정 라인을 찾기 위해서 피보나치를 사용하고요. 피보나치 지표를 추가해서 보시면 현재 구간 영 점 육일팔과 영 점 칠오 구간 중간에 딱 걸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정말 불안하기 짝이 없는 포지션이죠. 저는 비트가 오늘도 하강이 나올 거라 보기 때문에 이 영 점 칠오 구간까지 내려온 다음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녹화하는 와중에 비트가 상승 하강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어젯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추가 매집했다는 소식이 늦게 반영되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 어제까지 비트코인 탐욕 지수가 칠십칠이었습니다. 지금 칠십사고요. 아직 거품이 빠지려면 한참 멀었다는 거죠. 늦더라도 반드시 하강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영 점 칠오 라인에 걸치는 백육십 원대부터 매집 들어가셔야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흐름 타시는 거고요. 보시면 영 점 오 구간과 영 점 삼팔이 구간에 캔들이 모여있죠. 전 고점까지 상승이 나올 때 이 구간에서 저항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 점 칠오 되돌림 구간 말씀드린 이유, 바로 이 볼린저 밴드 하단에 닿는 구간입니다. 밴드 하단에서도 지지를 해준다는 거죠.
이전 구간 보셔도 이탈이 약하게 있지만 지지를 해주면서 끌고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끌고 가다가 상승 전환이 되면서 고점까지 도달을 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볼린저 밴드가 유의미한 지지를 해줌으로써 이 구간에서 지지라인을 그린다고 말씀드립니다. 이 라인을 타면서 일 차 목표점인 전 고점을 노릴 수가 있고요. 진입하시면 사십칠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이 전 고점까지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전량을 가져가셔도 좋지만 이후부터는 부분 익절하라고 말씀드리죠. 무조건 수익을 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부분 익절을 하시면 다음 구간은 삼백 원 구간이고요. 이 부분 도달하게 되면 다시 영상 찍으면서 다음 전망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시빅 함께 분석을 해봤고요. 제 영상 보셔도 이해가 잘 안 가시거나 실시간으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구독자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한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정보방 들어오시면 코인 투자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교육 커리큘럼 준비되어 있고요. 실전 투자하실 때 이렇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보내주는 지표도 필요하시면 들어오셔서 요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 제 채널 꾸준히 봐주시고 좋아요 꾸준하게 눌러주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한 제 채널과 정보방을 이용해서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는 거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은 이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을 키우는 서로 윈윈하는 모습 바란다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강의나 지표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이나 문의 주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 보시면 링크가 파란색으로 걸려 있고요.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제 채널 공식 카톡방으로 연결됩니다. 거기에 입장하신 분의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제 정보방 번호인 구 번 혹은 구 번 코기자 입력해 주시면 입장문의 먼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사칭 피해와 업자들이 정보방 잠입해서 이미 입장하신 분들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성함과 연락처 필수로 요구드리고 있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기자 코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